여러분, 영어 공부는 뭘 할까요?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결코 깨지 못하는 최고의 보스목 같아요. 무슨 말이냐고요? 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세 가지 비법을 통해 당신이 영어 왕초보라고 해도, 아니 심지어 어느 정도 한다는 고수라고 해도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제가 사실 완전 영알못이었는데 현재 모 어학원에서 main teacher까지 되게 만들어준 중요한 방법입니다. 또한 영상 후반에 이벤트에 참가하시면 실제 저의 어학원에서 사용하는 발음 교정 교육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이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보고 원어민급으로 영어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있다면 그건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복잡한 문법과 어휘를 자유자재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을 원어민급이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 어떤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만약 그 사람이 엄청난 어휘를 구사하고 어려운 문법도 편안하게 사용하는데 발음만 완전 이상하다면 그 사람을 우리가 원어민급이라고 하진 않죠. 이처럼 원어민급의 영어 실력자들은 영어의 정확한 소리를 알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인이 한국어의 정확한 소리를 아는 게 당연한 것처럼요. 여러분, 혹시 가나다의 소리가 헷갈린 적 있나요? 아마 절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은 한국어 원어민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영어를 공부할 때 영어의 정확한 소리를 배워야 한다는 그 당연한 사실을 간과하고 제대로 된 영어 발음을 공부하지 않습니다. 아니, 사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요. 아, 저는 이게 진짜 농담 아니고 한국 교육 자체에 뿌리 깊게 박힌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꼭 고쳐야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왜 이렇게 화를 내냐고요? 아, 사실 제가 어릴 때부터 정말 죽어라고 매일매일 다섯 시간씩 영어를 공부했는데도 영어가 늘지 않는 거예요. 영어의 정확한 발음을 공부하고 나서부터 주변 사람이 깜짝 놀랄 만큼 영어 실력이 확 늘었습니다. 아니, 이거 진작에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게 답답해서 제가 잠깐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렇게 우리가 영어를 진짜 잘한다라고 말하는 실력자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를 아주 잘하는 사람들인데요. 이 세 가지는 바로 자음과 모음, 그리고 이 두 가지의 합성입니다. 자음과 모음이 뭔지는 알겠는데 이 두 가지를 합성한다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정확한 영어 발음을 배우고 나서 영어 실력이 확 성장했다고 말했죠? 근데 그 정확한 방법이 바로 영어의 정확한 자음과 모음의 소리를 익히고 그 소리를 합쳐서 합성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언제 알파벳 소리를 다 배우고 또 언제 합성한다는 거야 라며 답답하실 것 같은데요. 알파벳의 정확한 소리를 다 공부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힘들고 답답할 것 같아도 가나다의 발음을 알고 공부하는 외국인과 가나다의 소리도 모르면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외국인과의 차이가 얼마나 날까 생각해 보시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영어의 자음과 모음, 이 모든 소리를 배워야 됩니다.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을 다 시청하시고 나서 진짜 공부를 다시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면은 이 상단에 표시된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의 주요 내용은 자음과 모음의 합성입니다. 영어로는 blend라고 하는데요. 이걸 해야 한다는 거 알겠는데 이게 얼마나 효과 있을지 믿음이 안 가신다고요? 제가 그 믿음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S와 I가 만나면 C라는 소리가 날 거라고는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원어민이 S와 I를 실제로 어떻게 발음하냐입니다. 원어민이 이거를 sick라고 발음하진 않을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발음할까요? S, E, C, K, Sick. 원어민들은 이거를 sick 라고 발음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자음과 모음을 합성하는 공부 방법입니다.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제가 지금부터 단어를 몇 개 불러드릴 거예요. 엄청 쉬운 단어니까 잘 듣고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pick, pick. 두 번째, milk, milk. 세 번째, dip, dip. 네 번째, kick, kick. 다섯 번째, big, big. 이 단어들이 잘 들리셨나요? 잘 안 들렸을 거예요. 이게 안 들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각각 자음과 모음의 소리를 잘 모르는 것도 문제인데 그 자음과 모음의 소리가 합쳐지면은 또 다른 소리가 나요. 예를 들어 P는 P, I는 E, 그래서 P, E 두 개의 소리인데요. 합치면 P, E가 아니라 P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blending하는 방법을 잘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되게 간단해요. 두 개의 소리를 하나의 소리를 합치는 거예요. P, E 소리 두 개 있죠. 이거를 목소리를 멈추지 않고 계속 연결하면은 P, P 이렇게 하나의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결국에는 목소리를 멈추지 않고 두 개의 소리를 한 번에 내는 거예요. P, E, P, M, E, M, K, E, K 이런 방법을 잘 기억하시면은 합성하는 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자음과 모음을 합성하는 연습을 한 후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P, E, P, M, E, M, D, E, D, K, E, K, B, E, B, pick, milk, dip, kick, big. 어떤가요? 조금 더 선명하게 소리가 들리지 않았나요? 이렇게 P, M, D, K, B라는 자음과 I라는 모음을 합성하는 소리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은 원어민의 소리에 한층 더 가까워진 거예요. 이것만 공부하면 너무 아쉽죠? 사실 영어는 너무나 많은 자음과 모음이 있기 때문에 그 조합수가 너무나 많아요. 이런 모든 자음과 모음의 조합을 공부할 수 있도록 자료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 자료가 저한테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저 아이들을 가르칠 때 실제 사용하는 교육 자료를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냥 드릴 수 없죠? 공짜는 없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다가 이렇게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자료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 전까지 여러분이 영어를 잘 듣지 못했던 이유는 여러분이 영어의 자음과 모음의 정확한 소리를 몰랐던 것도 문제지만 이 자음과 모음이 합쳐지면 나는 소리를 몰랐던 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모든 영어의 자음이 합쳐지면 나는 그 소리를 본인이 내보고 들어보면은 실제 원어민이 내는 소리에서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점점 더 영어를 잘 듣게 되는, 그리고 잘 듣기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발음 연습 통해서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오늘 배운 내용은 이 파닉스라고 하는데요.
이건 전 세계 사람들이 영어를 가르칠 때 사용하는 약간 바이블 같은 거예요. 앞으로 저는 이 파닉스를 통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실제 영어 실력이 올라가고 발음이 좋아지고 듣기 실력이 올라가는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제가 알려드리지 못한 영어 실력을 올리기 위한 수많은 꿀팁들이 있습니다. 발음도 있고요, 발성도 있고, 음절, 강세, 수많은 내용들 앞으로 영상에 다룰 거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올려드릴 영상들은 진짜 큰 도움이 될 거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